이거는 제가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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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뽕을 뽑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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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뽑은 제품인데 바로바로 우포스의 쪼리입니다. 보통은 우포스 쪼리 하면은 굽 낮은 제품을 가지고 계실 텐데 이거는 울랄라 오메가라고 해서 기본 우포스 쪼리보다 굽이 높고 발을 감싸는 요 쪼리 부분 있죠. 여기 부분이 유광으로 되어 있습니다. 가격은 89,000원에 발매를 했는데 지금은 그것보다 좀 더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하고요. 저는 사이즈는 EU 37 사이즈를 했습니다. 쪼리나 샌들류는 저는 좀 여유 있게 신는 게 좋더라고요. 왜냐면 너무 딱 맞으면은 걸을 때 불편하거나 아니면 살짝씩 발이 튀어나오거나 이런 게 저는 진짜 싫거든요. 그래서 저는 좀 크게 선택하는 편이고 보통은 225에서 230 정도 신는 발이다. 그리고 꼭 좀 굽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기본 굽인 그냥 우포스 쪼리도 있으니까 그것도 고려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우포스가 진짜 발이 너무 편하고 제 기준 저는 엄지발가락이 정말 하나도 아프고 그 이 네이버나 이런 후기들 보잖아요. 그러면은 우포스 진짜 찬양글이 되게 많아요. 그래서 저도 남편한테 면세에서 우포스 사줬었거든요. 그리고 요 쪼리가 그냥 딱 보면은 투박해 보이잖아요. 별거 없어 보이는데 정말 캐주얼한 코디부터 좀 feminine한 코디까지 너무 잘 어울려요. 그래서 진짜 추천드립니다. 좀 여성스럽게 입는 날에도 저는 요거 코디하면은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. 스커트나 팬츠들 다 잘 어울리니까 쪼리 이거 우포스 없으신 분들은 무조건 장만하세요. 진짜 무조건 제발 제발 구매하세요. 제가 진짜 추천드리는 제품이니까.